그 집에 있으면서 저랑 부모님이, 그러니까 가족들이 다 귀신을 보고 이상한 꿈도 꾸고 부모님이 거기 살면서 몸이 좀 아프셨어요.
근데 제보자님이 무당이라고 저희가 들었거든요.
네네. 네, 제가 무당이 되고 나서는 아예 그 집에 가는 게 그 자체가 굉장히 꺼려지더라고요. 이제 저도 다른 무당 선생님들한테 집 사진을 보여드리기도 하고 직접 모셔가 보기도 했는데 집에 음기가 굉장히 강하다. 웬만한 사람들은 살기 힘든 집이다. 무당인 자기도 오기 싫다. 집을 비워두고 친척분이 관리를 하고 계시거든요. 빈집을. 거기를 허물고 새 집을 지어서 살고 싶은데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어, 거기는 허물면 안 된다고.
집을 허물면 안 된다고 하신 거예요?
그쵸? 그래서 거기에 살 수도 없고 허물지도 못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답답하니까 시원님이 가셔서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네.
비 오는 날 겜성 봐라. 너무 무섭잖아. 이런 무서운 거 너무 좋아요. 시원이 왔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오 반. 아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일단 좀 지켜볼게요. 근데 확실한 건 제 뒤에서 살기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여기, 여기란가? 하... 장난은 아닌데 없네. 에너지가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누구 계세요? 계시면 그대로 계세요. 나와가지고 막 사람 괴롭히려고 하지 말고. 네? 아셨죠? 아우, 저승사자인 줄. 응? 패턴이겠지? 응. 어. 안녕하세요. 봐봐. 밑에도 있고, 한쪽에. 저기도 있고. 야, 거울에 있어요? 어씨, 무서워. 아. 자, 장비를 좀 세워놓을게요. 과연 이쪽으로 무언가가 지나갈지 안 지나갈지 한번 쏴보고 세팅하고 세팅. 짜잔, 삼각김밥 오래간만에 가져왔지. 이거를 저쪽에다 댈 거예요. 양문. 삼각김밥은 여기 양쪽에서.
대각선 사십오 도 각도로 주파수를 뿜어내는 거, 아니 그 초음파를 뿜어내는 거라서 저쪽에다 갖다 놓으면 문 양옆으로 뭔가가 지나가거나 했을 때 소리가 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비를, 비에 맞으면 안 돼서 아마 정 가운데다 놔두지 못할 것 같아요. 비가 튀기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얍. 켰죠? 오케이. 세팅 확인했고. 아, 그 자꾸 누군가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오늘 여기 집주인이 무당분인데 연락이 왔어요. 조심하라고. 자꾸 악몽 꾼다고.
어허, 씨. 뭐야? 아, 잠깐만, 형들. 여기. 어, 어, 씨, 개 무섭네. 어, 씨! 아, 아, 깜짝이야. 어! 오! 고스트박스 해볼 건데, 일단 밖에 있는 쪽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 밖에. 초점을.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확실한.
네, 확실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근처에 계세요? 응, 두 명. 어디에 계세요? 어디에 계세요?
대요.
올 나올 얘 전파 방해한다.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제 앞으로 와줄 수 있나요? 지금 몇 번 들렸거든요? 말할 때마다 터져. 말해줄 수 없나요? 이게 거울 쪽인가? 지금 어디에 계세요? 어디에 계세요? 어디 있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소리로 알려주세요. 어디 있는지. 얘가 지금 독이 살살 올랐네. 마치 나를 어떻게 해보겠다는 심산에 대한 그런 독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잘못했어요. 그냥 잡기인데. 동네, 동네 잡기도. 비 와서.
병사.
병사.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강동원이라고. 당신 이름은 뭐죠?
조이스.
조이스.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이스. 아, 이거 외국 어플이라서 이름을 좀 외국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왔다. 왔다. 뭐가 움직여? 끌게요. 여러분들한테 좀 더 증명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뭐 폴터가이스트 현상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막, 막말대로 그 있잖아, 옛날에 거지들, 마치 거지들 같은 느낌이에요. 거지들. 배고프고 배고픈 거지들. 이 집은 그냥 터 문제예요. 전 여기서 살라 그러면은 좀 미안한 얘기지만 안 살 것 같아요. 음. 살면서 굉장히 많은 이상한 기운들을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이 건물 밀고 새로 건물 올린다 그래도 저는 저 같은 경우에 좀 힘들 것 같고, 왜냐면 따뜻함이 없어. 안쪽에 안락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많이 부족해. 오늘 제가 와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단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냥 느-, 제 느낌을 설명하는 거고, 일단 뭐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귀신의 집은 맞는 것 같아요. 어, 귀신의 집, 귀집, 흉가. 여기가 부엌. 그죠? 들어가 봅시다. 음.
저쪽, 저쪽으로.
어, 근데 진짜 어지러워. 어. 그래도 집 안보다는 강하진 않네요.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뭔가 좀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아니, 뒤에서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아, 진짜 기척도 없어. 느낌이 안 좋아.
뒤뜰을 한번 열어보실래요?
뒤뜰이야?
네.
아, 나 심장이 왜 이렇게 두근두근 거리지? 이거 뒤쪽인 것 같아요. 그죠?
음, 저쪽으로, 저쪽으로 군웅터야, 군웅터.
군흥터는 뭐죠?
군웅터에서는 사람이 살지 못해. 우리 군웅장군 하잖아요.
네.
나쁜 거.
아, 사자.
어, 사자. 어.
저승사자터?
응. 그 뒤쪽을 자세하게 봤는데 산을 이렇게 깎은 듯한, 그래서 거기다 아궁이 같은 걸 만들었더라고요.
네. 네. 네.
산의 벌전. 그리고 이 터 모양새가 이렇게 내려간 터야.
네.
거기다 습한 터란 말이죠. 어?
음, 음.
수맥도 흐르고 그러다 보니까 군웅터라고 해갖고 사람이 죽어나가는 터 아니면 아픈 터, 그리고 귀신이 한가운데 몰집되는 터.
음.
귀신이 한둘이 아니에요 여기. 그리고 산의 벌전이 많아요 이 터가.
산의 벌전?
어, 산을 깎어, 깎았다, 뒤에를 좀 허물었다.
네. 네.
그래서 산에 벌전이 많다. 산신이 노했다.
그럼 여기 자체가 지금 귀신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예. 접신을 해요?
아니요, 아니요. 절신문이 아니라 일단은 이제 일 차적으로 우리가 귀신에 대한 동태를 보려면 어, 장비를 좀 어느 정도 사용을 해보고 이 부분을 맞춰야 되니까.
예. 음. 예, 그렇죠. 예. 이 안방, 여기가 안방 같은데,
예.
대나무 때문에
안방 얘기하니까 꺼졌어요. 지금 녹화 계속 돌아가고 있거든요.
깃발 같은 거 있지. 대나무 때문에.
안방 얘기하니까 꺼져버리네.
여기 애기 귀신도 많아, 지금.
애기 귀신도 많아요?
예. 악기들의 집합소라고 보시면 돼요. 일로 와서 대나무, 대나무가 있죠.
네. 아, 대나무 숲이 저기 있구나.
예, 바로 집 옆에 바로.
아, 형, 잠깐만, 잠깐만. 찐텐이네.
예, 여긴 집, 이 대나무 숲에는 귀신들이 모인단 말이야.
네.
어. 이게 산을 깎아서 만든 집이란 말이지.
아, 선생님, 그러면 그 제보한 사람이 약한 게 아니라 여기가 그냥 여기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여긴 터 자체가 진짜 싸가지가 없는 거네요.
예. 예. 예, 이 집 터 자체가 그래. 그렇죠. 죽어나가는 터지. 아파나 시름시름 앓는 터. 그리고 귀신의 집합소, 악기들의 집합소.
선생님 말대로 그 이 제보자가 이 털을 밀라고 그랬는데 털을 밀지 말라고 그랬다고 하잖아요, 선생님들이.
예. 예. 예.
그러면 털을 미는 게 좋습니까? 안 미는 게 좋습니까?
안 미는 게 좋아. 왜냐면 이걸 허물고 집을 다시 지으면 맥을 좀 끊는 형국이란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집 짓고 살아도 똑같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보자님이 또 무속인이시잖아요.
네.
그러면 산에 엄청 빌으셔야 될 것 같아. 이 산. 이 터 자체가 산의 저주를 받았다고 아까 산신의 저주? 어, 아까 뒤뜰로 갔는데 노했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
어, 오케이. 근데 진짜 여기 안쪽에서 누가 빼꼼빼꼼 쳐다보는 것 같아.
응, 여기도 그렇고 거기도 그렇고 저 욕실도 그렇고 저 뒤도 그렇고.
여기도 있고. 오! 쌤!
네.
바로 나왔어, 바로.
그러니까 있다니까요.
바로 안쪽에.
예.
어, 없어졌어.
왔다 갔다 해요. 이 앞에는. 응.
저기 앉아있어. 저기 바로 앞에. 야, 나, 뭐, 뭐지? 어? 키자마자 바로 나왔어. 으아, 여기야. 어, 만진다. 아, 그러네. 저기 갖다 놓으니까 만지네. 쌤! 아, 어디 갔어? 아니, 쌤! 모션 잡힌대! 아니! 저, 저, 아니, 저기서, 뭐, 선생님, 저기가 있어.
재밌다.
뭐가요?
여기 있잖아. 저 안에 있잖아.
네.
두꺼비, 두꺼비 업이 있다. 여기는 두꺼비가 세 마리 있다. 큰 두꺼비. 큰 두꺼비 세 마리 있어. 그 세 마리 두꺼비 잘 달래주면 된다. 되게 쉬운 건데 다 바보 같아. 아무도 몰라.
알아도 그 두꺼비 세 마리를 어떻게 잡아요?
무당 선생님도 알아. 오래된 선생님들은. 두꺼비가 화났어. 두꺼비가 다 나갔어. 안에 있는 두꺼비가 옛날에는 여기서 그래도 조금 돈 벌었어. 근데 두꺼비가 다 바깥으로 나갔어. 세 마리가.
예. 어, 수호신이 있어야 되는데 집터에 다 빠져나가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니까 껍데기만 남아있는 터?
그럼 여기서 계속 좀 지내다 보면 좀 병들기가 좀 쉽겠네요.
예. 아프죠.
아프고.
예, 그리고 귀신도 많이 보이죠. 귀신이 몰려 있으니까.
어, 어,
그리고 아까 그 저쪽에서 놀던 애기가 얘기를 해주는 게 두꺼비가 나갔대.
예. 두꺼비가 나갔다는 건 도대체 무슨 얘기예요?
업신이죠. 그래갖고 우리가 두꺼비 업이라고 그래서 사람을 살 수 있게 하고 그런 업이 다 나가버린 거지.
네. 네.
업이 들어와 있어야 그 집에서 사람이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업이 나가버린 거죠.
음.
여기는 신의 터란 말이지. 그게 다 나가버린 형국이에요. 신들이. 그래서 그거 찾으면 된대. 아까 그 애기가 얘기를 해주는데
그걸 어떻게 찾아요?
그거는 여기 집주인이 할 일이에요.
아, 집주인분이 무당분이시니까?
음, 음. 두꺼비 업신을 다시 모시고 그리고 이 집 안지 영가들을 다 천도하고 그러고 나서 허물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산신에 고하고.
아,
근데 한 번만 풀어서 될 게 아니라 몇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몇 번 정도는?
예.
네, 여기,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를 버려두기에는 솔직히 이게 이 사, 아까운 거잖아요.
아까운 터죠. 예. 예.
왜냐면 재산이고.
예.
그러면 선생님 말대로 하면은 별 문제는 없지 않을까.
예, 예.
음,
그리고 저 대나무들은 싹 없애는 게 좋아요.
대나무도 없애고.
예. 저쪽으로 물, 물이 흐르더라고, 산에서 이렇게 오는.
네. 네네네네.
그 물 흐르는 것도 조금 다른 쪽으로 좀 도랑을 다시 만들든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오늘 방송 딱 보시면은 이 여기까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리된 것 같고, 우리 화련선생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먼 길 나오신 거거든요. 거의 정작 세 시간 정도 오셨는데, 어, 정말 비싼 행차 해, 해주신 거예요.
예.
정말 바쁘신데 오늘 되게, 되게 바쁘셨죠?
예.
오늘 선생님이 지금 점사만 한 이십 건 보고 굿만 두 건 뛰고 오셨대 지금.
그건 아니고.
음.
<laughs> 뻥 좀 까지 마세요. <laughs>
<clears throat> 일단 그 저희가 더 이상 여기서 뭘 더 뽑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방송은 딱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이제 그 마무리 짓고 해서 끝내자. 어, 저희가 지금 이제 제보 받은 집에 갔다 왔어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안쪽에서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어, 제보자분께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어, 두꺼비 업이라는 게 예전부터 집안에 모시던 업이에요. 근데 그런 업이 나갔다라는 거는 집이 빈 껍데기가 되면 당연히 어, 귀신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음, 제가 장비를 좀 그 오래 쓰지는 못했지만은 확실히 지금 비슷한 집에서 현상이 아예 안 일어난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예, 예,
근데 저쪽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어, 장비가 전부 다 반응을 했고 부유령 같은 느낌?
예, 예, 예,
어, 그런 부, 그런 느낌으로, 왜냐면 좀 많이 피해 다니더라고요. 보니까 장비 반응 자체도 건들고 빠지고 건들고 빠지고 하는 느낌이 굉장히 컸고, 그리고 모션 detector를 사용했을 때도 뭐 마찬가지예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냥 뭐 찍혔다가 사라지고 찍혔다가 사라지고 이런 현상들이 반복적으로 모든 장비에서 다 반복적으로 그렇게 일어났다는 거는 선생님 말씀하신 거하고 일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예.
어느 순간 저희가 이제 부동산 방송이 돼버렸거든요. 선생님 이렇게 와가지고 이 건물에 대한 어, 감정까지 하고 있는, 아무튼 이런 제보나 사연 많이 기다리고 있고, 우리 화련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멀리서 오셨어요.
<laughs> 예. <laughs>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해서 어 다들 고생한 거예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집 집 그 뭐라고 무슨 터라고 한 뭐, 이 집에 대한 이름을 진짜 어떤 이름일까요?
어, 고능터?
어, 어, 군웅터에 대한 집에 대한 어, 부분은 여기서 마무리 져도 될 것 같습니다.
방공호터? <laughs> 예. 예. 예.
우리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